구독은 했니 너 안 했니 안 했으면 지금 해줄래? 했니? 계속 계속 조를 거야.
아, 아빠랑 양현식이랑 오늘 서울 갔어. 서울 가가지고 지금 내려오고 있을걸 아마? 윌리엄 씨. 나 윌리엄 머리 했나 혹시? 어? 양현식이 내일 내려온다는데?
어?
양현식 카톡 봐봐. 아빠 코 고는 거 깨우고 있다. 아, 아빠랑 같이 KTX인지 SRT인지 타고 내려오고 있는데 이제 아빠가 옆에서 자면서 코를 계속 골아서 계속 깨우고 있다네, 양현식이. 나 배고파 죽겠다. 밥이랑 곱창 전골 먹고 싶다는데 양현식이. 새벽에 그건 좀 응 아니야. 단톡에서 그만 싸워라. 전화를 하던가. 언니랑 양현식이랑 가족 단톡에서 싸우는데요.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중계해드릴게요. 저 단톡에 지금 계속 뜨고 있거든요. 지금 서로 눈치 싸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곱창 전골을 계속 원할지 아니면 킹크랩이 오니까 킹크랩을 때려야 될지. 양현식이 지금 약간 한 발 물러선 것 같은데 아직 답장이 없네요. 양현식 왔습니다. 킹크랩 먹으면 숨도 안 쉬고 먹다가 급체한다 라고 왔네요. 언니가 말하네요. 라면 끓여줄게. 미쳤나. 매일 라면이가.
언니가 미친나 먹고.
맨날 그놈의 라면. 언니가 말하네요. 아니 농심 라면. 매일 먹어라 하노 그놈의 라면. 양현식 농심이다. 언니 매일 말고 농심. 헉! 펀치. 잘 먹겠습니다. 양현식 니 이제 몇 시에 도착해? 현식아, 언니가 곱창전골 시켜줄까?
응.
현식아, 근데 여기 킹크랩 있는데.
나 게 먹으면 개 된다.
니는 어차피 개잖아 지금. 그러면은 킹크랩은 누가 처리할 끼고. 40만원짜리 킹크랩인데.
옆에 고무사 있다.
고무사가 처리한다고? 내가 시켜줄게. 현식씨 매운 거. 현식씨 너무 지 할 말만 해요. 빅토리아 시크릿은?
빅씨는 너무 야하다. 레이스가 주라라라라라락 하고 엄청 야하다.
그거는 그러면 침대용인가?
거의 막 티팬티 이런.
그랬음.
아, 이제 그런 말 좀 하지 마라 좀.
뭔가 침대용이네.
아, 결혼할 때 가져간다. 나 신혼여행 갈 때.
어?
속옷 안 가져가는데.
아, 당일치기로 갔다 와서 속옷이 안 필요했구나. 엄마 그렇다고 해줘.
어, 맞다.
Don't even worry about it.
극성팡맘님이 별풍선 2862개를 선물했습니다.
어? 이쁜 숙이게 하고 있네.
한 번이 이쁘네요.
이쁜 숙이, 응, 이거 한번 해줘라 빨리.
아, 내가 못한다. 어, 하지 마라.
응.
이렇게 하라고.
어, 시작.
아, 진짜.
아.
극성팡맘님이 별풍선 2897개를 선물했습니다. 금지 언능 나와 유.
이쁜 금지개요? 이쁜 금지개 쌌다. 우웅 한번 해줘. 우웅 이렇게 시작. 다들 토하고 있다. 우욱이라고.
극성팡맘님이 별풍선 2882개를 선물했습니다.
은지까지 다 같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다. 하나 둘 셋. 우.
What the fuck? 언니야 위즐 먹을래? 나 위즐 샀어.
위즐 한 개 샀나?
집에 벌써 다 먹었다.
앉은 자리에서 다 먹던데.
아, 그래, 먹고 싶다더라.
씨발!
근데 슬랭이나 먹어. 슬랭 줄까?
이거 산지 이틀밖에 안 됐잖아요.
편의점 가서 한 개 사오면 되지.
전화해봐. 일단 사과 한마디 들어야겠다. 그래도 한 숟가락은 놔둬놔야지.
고객님의 전화기가 꺼져
어? 이 새끼 튀었어?
여보세요.
리버풀 앤님이 되셨습니다.
네 잘못을 네가 읊어봐라.
내 잘못이 뭔데?
네가 나한테 잘못한 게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한 다음에 네 잘못을 읊어봐라. 나 지금 형사처럼 다 지금 다 캐냈다 지금.
어?
나 서울 갔었을 때 니 나 몰래 뭐 했어?
뭐?
뭐 먹었냐고 나 몰래.
아, 아이스크림?
그래.
엄마가 먹으래. 엄마가 새로 사온다고. 지금 무조건 먹으래.
지금 무조건 먹어라 이렇게 했다고?
어, 엄마가 새로 사온다고 내가 엄마 보고 얘기했지. 엄마 내 먹으면 혼나는 거 아이가? 두드려 맞나 했대. 아, 괜찮다.
리카출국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내가 사온다. 이렇게 얘기했다.
알겠다.
오 뭐하시노 금지 너.
일단 끊어라. 엄마. 펀치. 윌리엄 하루종일 휴대폰 하나 혹시. 윌리엄 앞머리가 왜 그러나 혹시. 머리 안 감았나 혹시.
빨리 가서 사온나.
갔다 오소.
맛있는 아이스크림 사온나.
네, 없을 때 뭐 하려고 그래.
이래,
약간 귀 좀 실려?
귀가 쉰다니. 여러분 귀 아프세요? 저랑 같이 있으면?
그래.
걔네들은 볼륨 조절을 할 수 있다.
여러분 저랑 같이 있으면 귀가 아프냐고요 물었잖아요.
골목지팡님이 별풍선 1700개를 선물했습니다.
어?
항아 1701이당 애정하고 항상 응원한다.
나 1700일이야? 1700개 나오고 모든 볼들을 다 잡아당겨볼게. 볼모지빵아 이건 내 볼이고 윌리엄 볼 잡아당겨볼게. 이렇게 해서.
아!
<laughs> 볼모지팡아 1700개 또? 볼을 꼬집어달라고? 잠깐만. 이건 내 볼이고. 잠깐만 기다려. 볼모지팡.
볼모찌, 볼모찌 파. 어? 아프기도 한다, 니는.
카메라 돌려라. 이제 네 차례다.
아, 잠깐만 알겠다. 내 차례 잠깐만. 아 근데 하나 안 쌌는데 이제. 안 쌌는데.
쌌다.
안 쌌다. 이제 끝이다. 쌌다. 아, 쏘면은 내가 하라고 할게.
17개도 괜찮아요.
아니 무슨 소린데.
육성한맘님이 별풍선 17개를 선물했습니다. 홍문호님이 별풍선 17개를 선물했습니다.
언니야 마 생각을 해봐라.
이진님이 별풍선 17개를 선물했습니다.
가만히 있어라. 내 악력 별로 안 세다.
KWK 153 도민중님이 별풍선.
어, 야, 많이 하면 안 된다. 야, 그거 했어.
나 경락 받고 다니는데.
그래.
완전 성격사처럼 지내셨어요.
아.